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달봉샷입니다. 자, 오늘 역사적 전투는 마지막 형주 침공이 되겠습니다. 자, 형주 침공은 이제 관우의 마지막 정쟁이죠. 자, 여몽이 관우를 사로잡아서 참수를 당했던 관우. 자, 마지막 관우의 정쟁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덧없는 균형이 깨졌습니다. 유비님과 손권의 동맹은 무너지고 형주는 손권의 공격을 앞두고 있습니다. 당신의 의형제인 관우가 손권군에 맞서 용감히 싸우는 동안 유비님께서는 서쪽에서 조조의 위협을 해결해야 합니다. 하지만 지금 관우는 포위를 당해 있기에 그 포위를 뚫지 못하면 확실히 죽고 말 것입니다.
이 꼴이 되다니. 허나 궁지에 몰려 밀리고 있지만 결코 불리하지는 않다. 여몽은 숲에 매복한 채 사방에서 공격을 퍼붓겠지. 놈의 공격을 버텨야만 한다. 전우들이여, 우리는 굳건히 버티며 저 간사한 놈들을 쓰러뜨려야 한다. 우리가 여기서 무너지면 대의의 불꽃마저 영원히 꺼질 터. 반드시 살아남아라. 유비 형님과 한나라를 위해.
야, 이거 말이 무섭게 바로 매복이.
준비 완료. 어서 움직여. 가자, 죽여라.
자, 이제 장수 먼저 죽이고.
모두 주목! 서라! 가자! 신속히 전진하라! 빨리! 빨리!
약해 빠졌구나.
죽어야만 입을 닥칠 거라면 죽여주마! 내가 됐다! 주목!
자, 싸워, 싸워, 싸워.
주목하라. 대지의 힘을 느껴봐라. 때가 됐다. 분노를 보여줘라.
자, 그래도
자비를 보이지 마라.
관웅장
적을 무너뜨려라.
우상숭배의 신이 된 남자 관우.
돌격! 전투로!
그렇지.
장병대 주목! 적들을 무너뜨려라! 용들이여, 화살을 채워라!
예! 뛰어! 망설이지 마라!
자, 확실하게 죽이기.
대기 중!
대열을 갖춰라! 싸워라!
자, 도와줘, 도와줘.
대기 중! 더 빨리! 더 빠르게!
자, 이쪽 이동하라고 화살표가 떴어요. 이게 적의 병력들이 좀 보이기 시작하네.
준비! 지금까지는 실망뿐이구나! 닥쳐라!
빨리 건너와.
빠르게 전진하라!
아, 아직도 요 차산이네. 자, 저 혼자 뛰어오네요.
기마병 준비하라! 기병대!
자, 혼자 뛰어온다, 혼자.
몸 좀 풀리는구나!
떠드느라 힘을 낭비하지 말거라. 곧 필요해질 테니.
도끼병들이여! 전원 주목!
자, 죽여, 죽여.
공격!
용감하게 혼자 왔네, 혼자. 죽여.
더 이상은 버틸 수 없는 모양이군.
야.
서둘러라!
그리고 여기에
서라!
염병. 왜 이게 진영을 빨리 짜기 전에 빨리 와야 돼.
전투 태세! 꿈을 대지 마라! 더 빠르게! 서둘러라! 기마대 탑승!
자, 여기 쫓아내고.
가자! 더 빨리! 어서 움직여! 공격! 각오를 다져라! 기병대!
각오를 다져라! 대형을 형성하라! 주목! 어서 움직여!
주목하라! 전속 전진하라! 뛰어! 빨리 빨리!
자, 물속이라서 조금 느리네요.
꿈을 대지 마라! 전 주목! 빨리 가자! 더 빠르게! 꿈을 대지 마라! 도끼병 전투 준비! 기병대 주목!
준비! 준비를 해라! 뛰어! 뛰어! 더 빨리!
기마대! 예, 전속 전진하라!
준비해라!
준비되었나?
자, 여기 먼저.
전투 태세! 대지의 힘을 느껴봐라!
준비! 빨리 가자! 더 빠르게! 서둘러라!
무기를 들어라!
때가 됐다! 주목! 뛰어!
준비 완료!
안돼.
준비! 대지의 분노를 느껴라!
야, 생각보다 병력이 많네요.
준비를 해라! 청룡대! 쏴라! 쏴! 자비를 보이지 마라! 각오를 다져라!
각오를 다져라! 죽여라! 준비!
주목!
대기 중!
야, 좋다, 관우.
모두 주목!
때가 됐다! 가자! 전투로!
준비! 준비해라! 명령에 따라라!
대열을 갖춰라!
자, 계속 공격. 저희가 불리한 것 같기도 하고.
대기 중! 공격!
전투 태세! 진영 변경! 어서 움직여! 적을 무너뜨려라! 전원 주목! 주목하라!
주목!
자,
대지의 분노를 느껴라!
서둘러라! 빨리 가자! 뛰어! 때가 됐다! 돌격! 전투 준비! 망설이지 마라! 자비를 보이지 마라!
이쪽으로 하고, 우리들 막아줘.
각오를 다져라!
준비해라! 다리를 노려라!
그렇지. 야, 딱 날아다니네.
대열을 갖춰라! 예!
각오를 다져라!
저기 항복하고 가는데 이게 다시 충전돼서 다시 오네.
도끼병 주목! 싸워라!
끝까지 쫓아, 끝까지.
준비 완료! 빨리 빨리! 더 빨리! 쳐라! 분노를 보여줘라!
준비! 대기 중! 대지의 힘을 느껴봐라!
자, 여기는 꼴꼴꼴.
때가 됐다! 사격 중지! 각자 사격 개시!
전사들이여! 어서 움직여! 더 빠르게! 가자! 빨리 빨리!
자, 딱
각오를 다져라! 도끼병 전투 준비! 뛰어!
도끼병 준비!
계속 살랐다가 죽었다가 살랐다가 죽었다가.
서둘러라! 적을 무너뜨려라!
주목!
도끼병대! 꿈을 대지 마라! 전속 전진하라! 더 빨리! 돌격! 자비를 보이지 마라! 전투로! 때가 됐다!
자, 공격!
준비!
다시 공격!
망설이지 마라!
와, 관우 날아다닙니다. 생각보다.
서라! 빨리 가자! 서둘러라! 가자!
준비들 해라!
준비 완료!
자, 돌격!
동쪽의 궁병들이여!
준비! 빨리 가자!
와, 쉽게 승리했어요, 생각보다.
어서 움직여! 더 빠르게!
야, 관우가
전투 태세!
진짜 싸움을 잘하네. 자, 이걸로 모든 역사적 전투는 끝이 났습니다. 생각보다 싸움을 잘하는 우리 숭배의 신이 된 남자 관우. 자, 이걸로 끝내도록 할게요.